N, 그 W 방향 봐. W. 아, 치크 패드 없는 게 너무 아쉽군. 이것도 일 등 각인데?
음, 녹화를 시작했다.
나도 해야겠다. <laughs>
난 컴퓨터 발열 되게 안 심한데 닌 왜 그래 심하냐?
차 소리?
저 앞에. 안 싸도 돼 아직.
음, 쏘지 마 그냥.
지나가는 거야.
이 메인보드가 발열이 안 좋은 거라 그런가?
그래?
메인보드를 그렇다고 갈 수도 없고.
일일공 아니야, 일일공?
뒤쪽에 W 방향에도 차 한 대.
음, W 방향. 음,
어, 쏘지 마.
버기.
지들끼리 싸운다. 역시 이제이가 최고임.
오랑캐는 오랑캐로 물리쳐야지. 개념 없는 중학생이 까불면 고등학생을 부르면 되는 거야.
좋아.
<laughs> 성인인 내가 힘쓸 필요 없지. 버기 어디 세웠지? 지나가진 않았는 것 같은데.
그거 메이코님, 거기 서 있지 말고 여기 이렇게 하면 위로 보이거든요.
네,
엎드려 이렇게. Alt, Alt 누르고 보든가.
예.
네.
벽, 벽에 쫙 붙어가지고.
거기 그렇게 있으면은 상대도 우리 볼 수 있어가지고
아, 네.
누워 있으면 좋아요.
아, 그리고 아까 그 이방향에, 이방향에 그 보급상자 떨어졌어요. 그리고 누구 아까 그쪽으로 갔.
어? 그런 데는 좀 쪼아줘야 되는데.
아니야, 까불다가 우리 위치 들키는 것보단 그냥 이제이를 노려라.
오, 한 놈 죽고, 오, 두 놈 죽고.
개꿀. <laughs> 또, 또 히오스 존나 좋게 잡혔네. 이제 애들이 넘어서 올 거거든 막. 쏠 때 나무가 근처에 있으면 쏘지 말고 그 나무에서 벗어났을 때 쏘기 시작하면은 애들이 되게 노답됨.
이럴 때 소음기가 있어야 되는데. 아.
에스알 소음기를 버려가지고는. 이 방향에서 총소리. 지들끼리 싸우고 있는 것으로 예정, 예상됨.
서쪽에 아무 움직임이 없다.
백구십오 방향에서 총송. 저 주유소 쪽인 것 같은데? 주유소 앞쪽에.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애들이. 네 팀 남았거든? 우리 포함해서. 세 팀만 잡으면 끝이야. 히오스 좋아. 이거 영, 영킬 일 등 각인데. <laughs>
오토바이.
온다.
이, 이 건물로 들어올 것 같은가?
어, 여기 박았어.
일 층 보고 있어요. 내렸다.
지금 이 방향에서도 차가 하나, 한 대 오고 있어요, 지금.
다운. 일 층 클리어.
오케이.
교전할 거야?
이제 해야지 뭐. 어차피 우리 안에 있는 것도 다 알았어.
팔 배율 있다. 빨리 와요.
필요 없어.
그래요?
저 뒷건물로 웨스트, 서쪽 방향 건물로 들어갔어 애들.
나 완전 몸.
내가 그쪽 볼게 그럼.
나, 나도 사배율 있어서. 얘네 창문으로 대가리 내밀면 쏘자. 근데 일 층 누가 보고 있음?
네, 제가 보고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이제 누구 쪽에 건물이 히오스가 잡히냐 문제인데.
응, 우리 쪽이야?
어디 창문에 있는 거야?
죽었을 듯? 어, 여기 네가 쏜구나.
한 발, 두 발.
어디? 창문?
죽었네?
이 새끼가 살리려고 나왔어. <laughs>
잡았어?
아니, 다시 들어갔어.
마지막 뉴스네, 이제.
저기 연막 쳤다. 나 뒤에 볼게. 지금 어디 쏘고 있어요?
하나 기절. 지금 W 방향 빨간 건물.
오케이. 두 팀 남았는데.
저기 칠십오 방향에 한, 한 놈 지금 저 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.
잠깐, 이거 우리 위치 안 좋은데.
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.
아, 좋아, 좋아. 이 정도면 괜찮아.
저기 하얀 원으로 가는 애들을 조지라고.
저기 사람 보이는데 쏠 거야.
쏴요. 지금 이제 쏴도 돼.
어, 쏴요?
어디 보는 거야?
예, 죽었어요.
오케이.
한 팀. 제, 근데 상대팀 빨간 집에 있는 애들 다 잡았어?
빨간 집에 있는 애들이 한 명이 하얀 원 쪽으로 뛰긴 했어.
하, 일단 이동은 해야 돼.
음, 문소리 내지 마요.
어, 여기. 나이스. 잡았어. 바로 킬.
저희가 자꾸 저희가.
어, 바로 킬했어. 아니, 바로 킬했어.
나 일단 나무 쪽으로 뛴다. 진통제 먹고.
제가, 제가 후반 볼 테니까 먼저들 가십시오.
어, 삼렙 뚝배기 다 살렸네. 개꿀.
근데 이래 갔는데 저 뒷집에 있으면 망하는 거거든?
근데 우리가 이거 언덕 아래쪽이라 개불리함. 어, 왼쪽인 것 같은데?
그러네. 메이코님 일단 피 먹고 와요. 십 초 남았으니까.
어, 천천히 와, 천천히.
예, 의료 키트 있어요, 지금.
어디야? 위치 좀 알려줘요.
저기 N. 형은 다음 나무 건너가도 될 듯?
어, 나 여기 나무 있을라.
그 이쪽 나무로 뛰어.
나한테 쏜다. 어, 여기 시체가 하나 있네? 오, 개꿀? <laughs> 치크 패드 있다, 여기.
아, 뭐, 뭐 먹으러 가면 안 된 거야.
어, 그래? 던져주고 싶다.
안 보이는데 위치 좀요.
어씨.
나도 안 보여.
아, 나 겁나 쳐맞음. 오.
근데 이거 우리가 가야겠다. 형 피 먹고
어, 나 피 먹고 가야 돼.
먹고 달리자. 이거 어쩔 수 없다. 진,
도핑, 풀도핑, 풀도핑. 같이 달려야 되는데.
응, 같이 달렸어. 싸워야 돼 이건. 가자.
잠깐만, 나 도핑. 저, 저, 갈 준비 됐어요?
내가 왼쪽으로 돌아서 갈게.
나 오른쪽.
응, 가자. 고.
난 가운데.
잠깐, 나 한 놈 기절. 두 놈.
봤다.
셋 다 잡았다.
나이스.
다.
나이스.
오 킬, 이어.
<laughs> 뭐야 이거 다로나. <laughs> 웬일로?
<laughs>